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예요. 제가 보라카이를 이제 떠나는데 곧 떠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정말 평상시 좋아했던 스파 몇 군데를 소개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보라카이 오셔가지고 여기 정말 괜찮은 스파, 싼 마사지 샵부터 굉장히 고급 스파까지 다양한 그레이드의 스파들이 있는데 제가 좀 고급진 스파 몇 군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제 영상에 소개하는 그 스파들을 오셔서 피로 푸시고 마사지 받고 하시면 거의 뭐 실패하지 않으시니까 참고하십시오. 자, 오늘은 첫 번째로 아이스파입니다. 아이스파. 이 아이스파라는 곳이고 위치는 스테이션 쓰리예요. 스테이션 쓰리고 보시면은 여기 그 저쪽이 비치 쪽이거든요. 스테이션 쓰리의 세븐일레븐 골목으로 들어오셔서 마리오 다이빙샵, 대만 친구들이 하는 유명한 다이빙샵 있어요. 거기 바로 옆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스파에서 제가 마사지를 받으면서 이곳을 소개할 거예요.
Good afternoon. Welcome to the I Spa.
Good afternoon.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이렇게 휴게실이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일행들이랑 같이 오셨을 때 같은 시간에 정확하게 끝낼 수가 없어요. 약간 뭐 오 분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쉬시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정원이 되게 예쁘게 잘 돼 있고, 어, 그리고 이 아이스파의 특징은 건물 자체가 약간 그 필리핀의 그 뭐랄까 좀 전통 가옥 양식을 갖고 있어서 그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되게 편안합니다. 예. 여러분들 오시면은 이렇게 저 앞에가 보이는 데가 여기 그 로비예요, 로비. 로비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그 여기 대만 친구가 하고 있는 데인데 설명을 드리시면 되거든요. 예, 이거 여기가 로비입니다. 여기 아이스파는 두 가지 마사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일 인당 구십 불짜리, 구십 불짜리 마사지는 삼십 분 정도의 발 마사지가 포함되어 있고 한 시간 반 동안 전신 마사지 플러스 hot stone 마사지, 또 뜨거운 돌을 이용해서 하는 마사지인데 제가 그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그리고 칠십 불짜리 마사지는 발 마사지가 생략되고 hot stone 마사지가 아닌 전신 오일 마사지가 칠십 불인데 여기는 스파기 때문에 당연히 어, 샤워라든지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좀 비싼 스파 같은 경우는 환경도 쾌적할 뿐만이 아니라 사용하는 오일이라든지 크림이라든지 뭐 스크럽 이런 거 할 때 모든 재료들이 굉장히 좋은 재료들이에요. 네, 여러분이 그 전신 마사지를 그 칠십 불짜리 하시게 되면 이게 이제 황금이 들어가 있는 오일이거든요. 예, 순금이 들어가 있는 오일인데 이게 이십사 케이, 예, 이 <laughs> 순금 오일로 마사지를 두 시간 받을 수가 있어요. 저기 파란 옷 입은 친구가 제 친구인데 여기 대만 여기 총 관리하는 친구예요. <laughs> Say hello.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비누도 팔거든요. 이렇게 여기 이제 황금 비누인데 요게 대만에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나름대로 그 대만 손님들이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안에 여기도 이십사 케이 순금이 들어있고, 뭐 금이 좋은 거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죠? 저보다 더 잘 아실 테니까 요게 이제 천 페소예요. 일 인 하나당. 뭐 이렇게 사가지 가셔서 선물하시거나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시면은 마사지 받으시고, 예, 이렇게 또 비누를 팔고 있으니까 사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부터 이제 마사지를 아이스파에서 받을 건데, 저는 구십 불짜리 어, 전신 핫스톤 마사지 받을 거고요. 여기서는 샤워가 가능하거든요. 스파니까. 그래서 샤워를 먼저 해서 좀 땀을 좀 어, 닦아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laundry 서비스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여기 마사지 받으시기 전에 여러분들 세탁물 있으시면 뭐 티셔츠나 이런 것들, 반바지, 속옷 다 맡기시면은 한 두 시간 반 정도 마사지 받는 동안에 여기서 다 빨아서 건조해서 나가기 전에 드리니까 laundry 서비스 원하시면 받으시면 괜찮습니다. 저도 오늘 laundry 서비스 받을 거예요. 예. 예, 여기 이제 샤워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수건 다 준비되어 있고, 어, 이게 뭐냐면 이제 그 일회용 팬티예요. 그래서 샤워하시고 이걸 입으시고 마사지 받으시면 되거든요. 네, 샤워 시설은 돼 있고, 샤워하시고 저 위에 있는 가운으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타올로 몸을 닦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일회용 팬티를 입으시고, 예, 이 가운으로 갈아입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샤워를 할게요. 샴푸, 그 다음에 body washing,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노니, 예, 필리핀 노니가 유명하잖아요. 노니라는 과일, 예, 노니로 만든 비누. 예, 이거 아이스파에서는 이렇게 그 전신 마사지를 받기 전에 발 마사지를 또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해주거든요. 굉장히 또 좋아요. 이게 이 마사지샵의 특색인데, 예, 여기서 발 마사지를 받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좀 달달한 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마실만 하거든요. 네, 이거 아이스파의 특징은 여기 사실 보라카이에 되게 고급 스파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고급 스파마다 다 특징이 좀 틀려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마사지 전에 이렇게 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스크럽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섹시한 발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 과정은 지금 그 발의 각질을 제거하고 있거든요. 요거 받고 나면 발바닥이 부들부들해집니다. 네, 이제 발 마사지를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신 마사지를 받기 위해서 어, 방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Sir, three.
음. 네, 여기가 이제 오늘 제가 마사지를 받을 어, 룸인데요. 이 아이스파의 특징은 말씀드렸지만 약간 필리핀 전통 가옥 느낌의, 예, 좀 내추럴한 느낌의 물씬 나고, 이 bamboo를 써가지고 건물을 만들어서 일단 이 나무 향이 굉장히 기분 좋게 은은하게 나무 향이 나는 게 기분 좋게 만들어요, 사람을.
이거는 어디 가나 있는 것 같아요. 스파 가면 <laughs> 여러분들 보라카이 어느 스파에 가도 <laughs> 꼭 요, 요 모양은 있어요. 수건으로 만든 건데 잘 만들죠? 귀엽게. 예, 여기 뭐 큰 밥솥 같은 게 보이죠? <laughs> 전기 밥솥 같은 거. 이게 뭐냐면 이제 제가 여기서 한, 핫스톤 마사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에 물을 뜨겁게 데워서 이 안에다가 이 돌들을 넣어서 그 지금 뜨겁게 돌을 지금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열을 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돌들이 사이즈가 다양하잖아요. 예, 이런 돌들을 이용해서 제가 오늘 핫스톤 마사지를 받을 거예요. 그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핫스톤 마사지를 좋아하는데 사실 여기 therapist들이 알아서 다 온도를 조절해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마사지 받으실 때 화상을 입을 일은 진짜 거의 없어요. 근데 사실 이게 심리적인 것 때문에 이렇게 마사지 받을 때 좀 뜨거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게 불편할 정도로 뜨겁다 그러면 so hot 이라고 꼭 therapist한테 얘기해 주시면 therapist들이 알아서 이렇게 온도를 조절해 줍니다. 사실은 화상을 입을 염려는 없어요, 거의. 예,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쨌든 불편하면, 불편하면 안 되니까 핫스톤 마사지 받을 때 꼭 이거 주의해서 항상 너무 뜨겁다 싶으면은 얘기를 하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 등 위에 척추 뼈 있는 데를 나란히 그 라인으로 이렇게 타월을 깔고 예, 뜨거운 돌을 올려놨는데 뜨겁지 않고 지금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핫스톤 마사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은근히 정말 피로 풀리는데 최고인 것 같아요. 피로 푸는데 저는 핫스톤 마사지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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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파. 예, 제가 지금 보라카이 떠나기 전에 몇 군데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스파들은 사실은 굉장히 고급 스파에 속하는 그런 스파들이고요. 지금 제가 받고 있는 것도 구십 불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뭐 여기에 뭐 칠십 불에서 한 백 불 정도, 또 백 불 넘어가는 스파들도 있는데 환경도 굉장히 쾌적하고 또 서비스도 좋고 또 마사지에 사용된 각종 재료들도 굉장히 고급 재료들이에요. 그리고 다 샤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laundry 서비스 다 되고요. 거기가 아마 한국에서 이 정도 그레이드에 이렇게 좀 쾌적한 데서 받으시려면 아마 그 가격에 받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가 괜찮은 편이니까 이렇게 보라카이 놀러 오시면 한번 연인끼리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또 괜찮은 스파에서 피로를 푸는 것도 저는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therapist가 예, 뜨거운 돌을 가지고 마사지를 하고 있죠. 근데 저게 은근히 시원하고 진짜 <laughs> 아, 피로가 진짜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이 핫스톤 마사지가. 예, 마사지 너무 잘 받았고 잠들었네요. 예, 너무 편해서 잠들었고, 하여튼 마사지 받으신 다음에는 이렇게 또 뜨거운 핫티 한 잔 하시는 거 굉장히 몸에 좋으니까 여러분들 마사지 받고 핫티 한 잔 하세요. Very good. Yeah. 很好。
很好吗？
Yeah, 很好啊。
多少钱呢？
这边是九十美金，还有七十美金两种啊。
哦。
아, 여기 <laughs> 지나가는 손님이 물 물어봐가지고 뭐 두 시간 반 동안에 진짜 마사지 시원하게 잘 받았고요. 아이스파였고 제가 또 몇 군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탐비사안 비치예요. 제가 탐비사안 비치에 온 이유는 어, 오늘 또 다른 괜찮은 스파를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보려고 왔습니다. 예, 왜냐면 이 스파가 탐비사안 비치에 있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파 중에 한 곳이에요.
예, 탐비사안 비치에 오셔서 그 비치를 바라보고 좌회전을 하시면은 이게 조그만 길이 있어요. 예, 해변을 따라서. 예, 예쁘죠? 예. 그러면 저 앞에, 자, 왼쪽에 제가 좋아하는 스파가 있습니다. 바로 탐비산에 위치한 힐로 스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스파를 좀 받아보고 어, 여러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스파라 소개를 시켜 보려고 어, 여기 왔어요. 네, 로비 이렇게 쾌적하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앉으셔서 뭐 브리핑 들으시고, 여기 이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계신 분이 여기 한국인 총 매니저 하시는 분이신데 <laughs> 바쁘신가 봐. 분위기 이렇습니다. 이렇고 여러분들 어, 여기가 사실 리조트랑 같이 있어요. 여기 펠레니스 리조트라고 나름대로 여기 탐비산에 여기 또 한국분이 여기 오너세요. 그래서 이게 풀장도 있고 독특한, 예, 여기도 편안한 리조트예요. 여러분들 조용하게 어, 보라카이를 즐기시려면 여기 탐비산의 펠레니스 리조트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방들이 쫙 있잖아요. 어, 여기 마사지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니고요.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stone, hot stone 마사지라고 하죠. 스톤 마사지랑 아니면 태반 크림, 그러니까 placenta, 태반 크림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그게 피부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또 두 시간 코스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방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욕조가 있는 방이 있어요. 자쿠지가 있는 방, 거기서 이렇게 몸 욕조에 담그시고 아로마로 목욕을 하실 수 있는, 그리고 두 시간 반 코스. 그래서 종류가 한, 한 네다섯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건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께 여기 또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카톡 그 한국분들 예약 다 여기 한국분들이 하시는 데이기 때문에 그 영어를 안 하셔도 돼요. 다 한국분들이 다 매니저가 계시니까 그 카톡으로 이제 문의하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어찌됐건 두 시간 코스, 뭐 두 시간 반 코스, 그리고 자쿠지, 욕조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해서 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그 가격대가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기 힐로 스파에서 스파를 받으시고 싶으시면은 예, 카톡으로 예약을 하셔서 예, 문의를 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아, 또 여기도 셔틀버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가 좀 탐비산이 위치가 조금 멀어요. 그래서 디몰까지 픽업 서비스가 있다고 하시니까 예, 어쨌든 자세한 문의는 제가 여기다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힐로스파는 오일을 한 가지밖에 안 써요. 보통 이제 고, 여기도 고급 스파거든요. 근데 고급 스파에 가면은 이제 손님들이 여러 뭐 코코넛 오일, 뭐 무슨 아로마 오일, 무슨 오일 이렇게 오일을 보통 몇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거의 없지만 또 피부에 좀 안 맞으면 약간 이제 이렇게 좀 알러지 같은 게 일어날 수가 있어서 여기는 미네랄 오일 딱 한 가지 오일만 씁니다. 예, 그게 이제 무취, 무색, 그리고 굉장히 순한 오일이기 때문에 힐로스파의 특징은 오일은 한 가지 오일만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오시면 이제 또 시원한 깔라만시 주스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달라 그러면은 <laughs> 몇 잔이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맛있어요.
예, 제가 오늘 여기서 받을 마사지는요, 여기 힐롯스파에서 가장 비싼, 그러니까 룸 안에 욕조가 있는, 그래서 아로마 목욕을 할 수 있는 가장 비싼 그 스파 그 <laughs> 코스로 받을 거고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되고, 이곳도 laundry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사지 받으시기 전에 옷이 좀 땀에 젖어서 좀 찝찝하다 그러면은 옷을 벗어서 여기 직원한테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마사지가 다 끝나면은 빨아서 드라이까지 다 해서 말려서 여러분께 이제 제공을 다시 해드리니까 laundry 서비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세탁 서비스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laughs> Therapist 엄청 많네. <laughs> 도대체 몇 명인 거야? 야, 장난 아니네. 네, 방에 들어왔어요. 어우, 여기 방이 좀 넓네. 어우, 네 명이 한꺼번에 받을 수 있는 방이고요. 방은 이런 구조예요. 깔끔하죠? 편안합니다. 그리고 와우, 이렇게 자쿠지가 있어요. 욕조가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싹 해놨네요. 음. 여기서는 이제 마사지가 아니라 어, scrub, body scrub을 받는 그 곳이고요. 보통 스파에 오면 이렇게 타올로 이렇게 백조를 만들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하는데, 여기는 좀 약간 그 넝 모양의 <laughs> 아무튼 여기 잘합니다. 이제 또 마사지 제가 좋아하는 스파이기 때문에. <laughs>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발을 calamansi를 이용해서, calamansi가 보면 이 동남아시아에서 자라는 조그만 레몬, 그러니까 라임 같은 건데, calamansi를 이용해서 발을 이렇게 닦아주고 소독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아, 예. 아, 유튜버로 밥 먹고 살기 진짜 힘들다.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 자, 이 body scrub는요, 천연 코코넛을 이용한 body scrub이라 정말 피부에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힐롯 스파의 저는 가장 큰 또 매력이 바로 fresh 코코넛, 생 코코넛을 이용해서 하는 이 body scrub인 것 같아요. 정말 기분 좋습니다. 저는 이 보라카이 살면서 되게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스파를 받는 거였거든요, 사실. 음, 여기 떠나면, 예, 이렇게 또 럭셔리하고 좋은 스파를, 사실 일본 같은 경우 되게 비쌀 거라고요. 한국도 비싸지만 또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굉장히 아쉬워요. 네, 어, 사실 그 보라카이에 스파 이런, 이런 이제 고급 스파가 상당히 여러 군데 있는데, 이렇게 자쿠지 욕조가 있는 스파가 많지 않아요. 거의 없기 때문에 이 힐로 스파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욕조에서 이렇게 아로, 아로마 목욕을 하면서 여러분들 피로를 푸실 수가 있는 이게 바로 힐로 스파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좋다. 음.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차도 준비되어 있고 쿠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욕조에서 이 아로마 이 욕을 즐기시면서 차와 쿠키를 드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제 옆에서는 저희 와이프가 저랑 함께 또 이렇게 스파를 즐기고 있는데 저희 아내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스파를요. 그래서 이렇게 혹 특히나 이렇게 부부싸움 같은 거 하고 나서 다음날 이렇게 스파에 데려오면 다 풀립니다. 여러분들도 보라카이에 이렇게 연인끼리나 부부 사이에 놀러 오셨을 때 이렇게 좀 뭐 불쾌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서로가. 그럴 때 이렇게 스파 한번 싹 오셔서 마사지 받으시면요, 다 풀려요. 예, 효과 만점입니다. 네. 어, 장장 두 시간 반 동안에 모든 그 코스를 마쳤고요. 항상 스파 이렇게 <laughs> 영상을 찍을 때는 얼굴을 밑으로 하고 나서 그 등을 많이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좀 이렇게 부어 있습니다, 살짝. 아, 전신 마사지 받을 때는 제가 잠이 들었어요. 요즘에 계속 다이빙 하느라고 피곤했나 봐요. 잠이 들어서 찍지를 못했고, 뭐 어차피 뭐 전신 마사지 받는 그 <laughs> 과정이 비슷하니까. 아무튼 힐롯스파의 가장 큰 특징, 제가 봤을 때 장점은 뭐냐. 첫 번째가 천연 코코넛으로 만든 재료를 가지고 전체 그 body scrub, 그게 정말 좋고요. 모든 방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여기 그 자쿠지, 그러니까 욕조가 있는 방에서 그 아로마 욕을 즐길 수 있는 거, 그것이 또 가장 이 힐롯스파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피로 잘 풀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보라카이에서 좋아하는 어, 스파 또 다른 곳을 한번 소개하려고 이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림스파라고 하고요. 불라복 쪽에 있는 스파예요. 네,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스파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위치는 여기는 그 불라복 비치 가는 길이에요. 불라복 로드라고 하고요. 그 불라복 로드에 저쪽으로 가면 이제 비치거든요. 예, 거기 중간에 있는 림스파라는 곳입니다. 아마 내가 보라카이 살면서 마사지는 아마 여기서 제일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예, 림스파라는 곳이고요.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이 림스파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 therapist들이 골고루 실력이 다 좋아요. 물론 뭐 여기 유명한 스파들이 다 괜찮지만 사실은 조금 편차들이 있는데 이 림스파만큼은 정말 어떤 therapist의 마사지를 받아도 다 너무나 기본기가 잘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제가 여기 좋아합니다. 예, 실내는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스파에 휴게실 비슷한 공간들이 다 있잖아요. 어, 시작하기 전이나 끝나고 나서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여기 림스파에 보시면은 두 가지 종류의 마사지가 있는데 하나는 태반 마사지가 있고요. 태반 마사지는 코코넛 오일을 써서 전신 마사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이거 태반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고요. 스파, 그러니까 자쿠지가 있어요. 여기도 욕조가 있어서 욕조에 여기 보면 뭐 카카오 그리고 핑크 클레이, 망고 이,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얼굴에 팩을 해준대요. 그리고 이제 오일도 어, 라벤더 오일이랑 그 다음에 유칼립투스 오일이랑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반 마사지는 두 시간 코스고 그 다음에 스파 같은 경우는 두 시간 반 정도 욕조에 이렇게 또 들어가서 몸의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마사지가 있습니다.
저는 좀 오늘 바빠가지고 그냥 태반 마사지를 받으려고 해요. 태반 마사지 같은 경우는 두 시간 코스고, 어, 들어가면 처음에 샤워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 내가 이 림스파를 좋아하는 게 풋 스크럽을 해주는데 커피 찌꺼기를 이용해서 이 발 스크럽을 해주는데 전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코코넛 오일로 또 전신 마사지 해주고, 예, 태반 크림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는, 예, 그런 코스로 오늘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아마 보라카이 떠나기 전에 마지막 스파 마사지가 될 것 같네요. 여기 마사지 가격은 조금 이제 부킹하는 경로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받으려고 하는 태반 마사지 같은 경우는 한 칠십에서 팔십 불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스파, 그러니까 자쿠지 욕조에 들어가서, 예, 목욕을 할 수 있는 그 스파 코스 같은 경우 두 시 반, 두 시간 반짜리, 그거는 가격이 한 구십에서 백 불 정도 한다고 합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 림스파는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전체 룸이 아홉 개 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예약을 하시는 편이, 물론 뭐 보라카이에서 잘 하는 스파들 다 예약을 하셔야 돼요. 사실 그냥 막 오셔가지고 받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여기 림스파도 여러분들이 좀 미리 오셔서, 여기 오시면 이제 한국 매니저분들이 계시니까, 어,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예약을 하시고 부킹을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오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림스파에서 정말 좋아하는 게 노니 주스. 이 노니 주스 진짜 맛있어요. 아우, 시원하다. 예. 네, 여기 림스파도 역시나 그 세탁 서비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마사지 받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옷이 눅눅하다 땀으로 그러면은 여기 그 therapist들한테 주시면 마사지 받는 동안에 빨아서 깔끔하게 또 건조해서 줘요. 여러분들께. 예, 세탁 서비스가 됩니다. 예, 그리고 보라카이의 고급 스파들은 대부분 다 이 laundry 서비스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그 입고 계신 옷이 되게 굉장히 고가 옷이다, 아니면은 뭐 옷이 뭐 특히 여성분들 뭐 드레스나 뭐 하여튼 뭐 스커트 같은 거 되게 하는 하는 연약한 그런 옷이 있잖아요. 되게 약한 옷, 아니면 옷에 여러 가지 뭐 액세서리 이렇게 붙어 있다거나 이러면, 어, 안 맡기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맡기셨다가 여기 세탁기를 돌리는데 혹시 옷이 망가지거나 뭐 옷에 붙어있던 뭐 액세서리가 떨어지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서로가 참 이게 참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라카이 뭐 이거 림스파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스파들, 고급 스파는 그 세탁 서비스가 되는데 본인이 입고 계신 옷, 예, 옷이 어떤 스타일의 옷인지 따라서 예, 맡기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세요. 근데 뭐 대부분 이런 면티나 대부분의 옷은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 괜찮은데 가끔 손님이랑 여기, 여기 스파랑 laundry 서비스 때문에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가끔 참고하십시오. 네, 림스파 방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저랑 아내랑 같이 받을 거라서 이렇게, 예, 두 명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있다가 그 풋 스크럽, 예, 발 스크럽을 받을 거예요. 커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예, 자쿠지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사실은 제가 오늘 받는 마사지는 태반 마사지라 어, 이 욕조를 원래 쓰면 안 되는 건데 제가 여기 사장님이 제 아는 친한 동생이라 <laughs> 형님 왔다고 이렇게 그냥 좀 피로 푸시라고 물을 받아놨네요. 그래서 저는 잠깐 피로를 풀게요. 그리고 여기는 좋은 게 뭐냐면 이 림스파가 좋은 게 방 안에 이렇게 또 화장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마사지 받으시다가 용변이 보시고 싶을 때 방 안에 화장실 잠깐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또 좀 편하죠. 이렇게 방 안에 화장실 없는 스파가 대부분이거든요, 보라카이에. 네, 역시 뭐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마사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 좋습니다. <laughs> 아, 좋다. 아, 좋다. 네, 룸에서도 이렇게 노니 주스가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크럽 받으시면서, 훅, 그러니까 발 스크럽 받으시면서 노니 주스를 드시면 돼요. 네, 특이하게 여기서는 커피를 가지고 어, 스크럽을 해주는데 이게 의외로 굉장히 시원하고요. 받고 나면은 <laughs> 종아리랑 이 다리랑 발이랑 매끈매끈해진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 발이랑 내 발이랑 완전 틀리네 느낌이. <laughs> 여기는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음, 원래 기본은 속옷도 다 벗고 마사지를 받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이제 입으셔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 림스파 마사지는 언더웨어까지 다 벗고 완전히 벗은 상태에서 받으시는 게 여기 기본, 어, 기본 룰이긴 해요. 예. <laughs> 자, 마사지를 받는 과정은 다 비슷하니까, 어, 제가 충분히 마사지를 즐길게요. 어, 영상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과연 언더웨어를 입었을까요? 안 입었을까요? <laughs> 사실 저 마사지인 친구, 제 therapist가 저 정말 여러 번 해줬거든요. 칠 년 된 친구인데 <laughs> 제 몸에 볼 거 안 볼 거 다 봤기 때문에 <laughs> 예, 저 그럼 마사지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마사지 이제 끝났어요. 끝났고, 음, 역시 뭐, 림스파는 역시 또 therapist들이 굉장히 또 노련했어요. 노련해서 마음에 들었고, 시원하게 잘 받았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보라카이 오시면요, 마사지 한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좋고 스파 많으니까 오늘 제가 몇 군데 이렇게 리뷰했잖아요. 리뷰한 데들 오시면 별로 실수, 그러니까 실패 안 하실 겁니다. 네. 예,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